여러분들 가입한 증권을 분석해보면 차라리 보험 가입하지 말고 돈 모아서 치료비로 사용하는 게 더 이득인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. 아래 보시면 실제로 작년 유월 이십구일에 지인 소개로 가입한 보험인데 삼십 년 납이고 월 보험료는 십육만 천 원입니다. 총 보험료로 계산하면 오천칠백구십육만 원인데 여러분들 이 정도면 보험 가입하는 것보다 그냥 돈 모아서 치료비로 사용하는 게 낫지 않나요? 왜냐면 걸리면 모르겠지만 보험은 안 걸리면 다 날아가는 돈인데 솔직히 안 걸릴 확률이 더 높아요. 훨씬 높아요. 그리고 걸린다고 해도 보장을 살펴보면 대부분 오백만 원, 천만 원인데 뭐 암은 뭐 이, 삼천 들어있긴 해도 중복된 특약들이랑 불필요한 담보들까지 전체 싹 넣어두니까 보험료가 이렇게 비싸지는 겁니다. 특히나 이십 년으로 하는 것보다 삼십 년으로 하면 총 보험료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한 천이백만 원 정도를 보장과 상관없이 그냥 보험사에 기부하시는 거예요. 그렇다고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건 아니고 설계는 가성비를 좋게 해서 실제 치료받는데 필요한 만큼만 가입을 한다는 그 말이에요. 이분처럼 보험을 그냥 아는 사람한테 맡겨두고 알아서 잘 해주겠거니 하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보험을 가입한 건데, 내 보험료가 왠지 모르게 너무 비싼 것 같은데 보장은 얼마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요, 저에게 카톡 추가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다 분석해드리고 상담 도와드려요.
본인은 보험상품 대리판매업자 초특급의 보험알기 대리점 소속이고 보장성 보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보험상품을 계약하기 전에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셔야 합니다. 기존에 체결했던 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보장 내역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.